안녕하십니까. 깡촌년복덕방입니다. 네, 오늘의 물건 특징은 GTXC 노선이 확정이 된 의왕역을 도보 십오 분 만에 도착할 수가 있고요. 인근에 접해 있는 초평지구가 완공이 되고 나면 반사이익을 볼 수 있는 단지입니다. 나가지 마시고요. 끝까지 들으시면 진짜 좋은 정보 얻으실 수 있습니다. 우리 같이 구경 가요. 시작하겠습니다.
해당 물건에서 일 호선인 의왕역까지 도보 십오 분 정도 소요가 될 예정이고요. 도보로 이동하는 길은 평지로 되어 있고 신호등을 건너지 않는 이동하기 편리한 길이었습니다. 의왕역은 이천삼십 년 개통 예정으로 덕정역에서 수원역까지 이을 예정인 GTXC 노선이 정차역으로 확정이 되어 있습니다. 남군포 아이씨는 이 점 팔 킬로미터 위치해 있어 수원 광명 고속도로를 이용할 수가 있고, 동군포 아이씨는 이 점 오 킬로미터 위치해 있어 영동 고속도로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사백구 동 앞에 설치되어 있는 버스 정류장에서는 강남역으로 가는 직행버스가 정차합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해당 물건지에서 가까워서 십오 분 이내에 도착이 다 가능하고요. 도보로 이동 시 대로를 건너지 않는 안전한 길이었습니다. 해당 물건에서 가장 가까운 군포중앙고등학교까지 걸어보았는데요. 신호등을 건너지 않는 안전한 길이었고 성인 여자 걸음으로는 도보 육 분 정도 소요가 되었습니다. 지름길로 걸어갔으면 도보 한 삼 분 정도는 걸릴 듯해 보였고요. 고등학교 바로 옆에는 부곡중앙중학교가 위치해 있습니다.
네, 사백십일 동 바로 옆에는 군포시 부곡 도서관이 자리 잡고 있어서 아이들 교육 환경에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해당 물건에서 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왕송호수에는 레일바이크, 생태과학관, 연꽃 습지, 캠핑장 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근린상권은 의왕역 일대에 있어서 약간 불편해 보입니다. 그러나 인근의 초평지구가 완성되면 상권 형성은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의 물건지 송부센트럴시티 정문 앞에 왔습니다.
네, 지금 해당 물건 앞으로 걸어가고 있는데요. 네, 정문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정문 안에 들어가서 봤더니 어, 벚꽃을 이렇게 심어놔서 너무 예쁩니다. 오, 여기는 주차 차단기하고 주차장하고 거리가 좀 있는 듯 합니다.
해당 단지는 세대수에 비해 주차장도 세 개나 있었고요. 주차 대수도 일 점 육이 대로 아주 양호한 편에 속합니다.
네, 정원 모습인데요. 정각 모습이 정겹습니다. 아무래도 세대수가 작아서 정원 모습은 조금 작습니다. 한참 지금 정원 관리를 하고 있는 것 같군요. 그리고 앞에 보시게 되면은 조그만하게 놀이터를 또 만들어 놓았습니다.
아파트 뒤쪽으로는 부곡 그린공원과 접해 있어서 공기가 정말 좋았습니다.
네, 지금 보이는 건물은 커뮤니티 시설인데요. 보니까 댄스 교실, 요가 교실, 예, 요런 것들을 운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옆에는 열린 쉼터가 있어서 여기에서는 뭐 차도 마시고 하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해당 물건은 군포시 부곡동 천팔십 번지 송부센트럴시티 사백십이 동 이 층이고요. 사백이 세대로 총 열두 개 동으로 구성되었습니다. 공급면적 사십오 평, 전용면적 삼십육 점 팔이 평, 이천십 년 사월에 사용 승인된 십육 년 차 된 아파트고요. 한신공영에서 시공했고 평균 이십칠만 원 정도 관리비가 나온다고 합니다. 해당 물건은 정문에서 가깝습니다. 건물의 방향은 동향이고 내부 구조도를 보면 방 네 개, 화장실 두 개, 파우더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단지의 매매 실거래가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먼저 해당 단지는 삼십팔 평, 사십오 평, 오십일 평으로 대형 평수로 구성이 되어 있고 해당 물건은 사십오 평에 해당합니다. 네, 그래프 보시게 되면은 이십이 년 시월에 육억 육천오백만 원으로 뚝 떨어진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러다가 이십사 년 유월에는 칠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을 합니다. 그렇지만 이십오 년 이월에 육억 오천만 원으로 이십이 년 시월보다 더 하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이 해당 단지 사십오 평 같은 경우에는 하락 국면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일 년 동안 국토부에 신고된 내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일 년 동안 이십오 년 이월에 육억 오천만 원 한 건만 네, 거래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매매 회전율은 이 점 육 퍼센트, 매매 평단가는 사-, 천사백사십오만 원으로 좀 낮게 책정이 되어 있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의왕역의 GTXC 신호선 확정이라던가 인근의 군포 산업단지라던가 복합물류센터 같은 일자리를 품고 있고 또 옆에 있는 초평지구에서 완공이 되고 나면은 반사 이익을 기대할 수 있는 단지임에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 최근 일 년간 전세 실거래가에 대해서 알아보자면은 이 그래프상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이십오 년 사월에는 삼억 팔천만 원까지 떨어졌던 단지입니다. 그러나 이십오 년 사월에 사억을 필두로 해서 이십사 년 구월에는 사억 칠천, 사억 이천으로 상승 국면에 들어선 것을 볼 수가 있겠고요. 일 년 동안 국토부에 신고된 전세 실거래가 평균 금액은 사억 삼천입니다. 매매하고 다르게 매매는 하락하고 있지만 전세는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단지로서 전세가율은 육십삼 점 육 퍼센트로 높게 나타나고 있고요. 전세 회전율도 칠 점 칠 퍼센트로 매매보다 높습니다. 따라서 해당 단지 같은 경우에는 전세가 금액이 매매가를 끌고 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매매와 전세 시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매매 같은 경우에는요, 사십오 평이 A형과 B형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B형이라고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상위와 하위 평균가가 칠억 천오백만 원에서 육억 오천만 원 사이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일반적인 매매 시세는 육억 팔천만 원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이십오 년 이월 달에 육억 오천만 원 실거래가 신고가 된 내역도 있습니다. 전세를 보게 되면은 사억 육천만 원에서 사억까지 형성이 되어 있고요. 따라서 일반적인 시세는 사억 삼천오백만 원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실거래가는 이십사 년 구월에 사억 이천만 원에 신고가 된 내역이 마지막으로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낙찰 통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군포시의 경우 최근 삼 개월간 낙찰가율을 보게 되면은 팔십구 점 삼 퍼센트로 육 개월간 평균보다는 더 상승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해당 단지 같은 경우에 이십오 년 이월에 육억 오천만 원 매매 실거래가 신고를 마쳤는데요. 요 수치는 가장 낮았던 이십이 년 시월 육억 육천만 원보다도 더 낮아진 금액으로 신고가 되었습니다. 따라서 매매 회전율도 낮고 매매 금액도 지금은 하락 국면에 있기 때문에요. 실익을 생각한다면 오억 구천만 원에서 육억 천만 원까지가 적정한 입찰가라고 예상이 됩니다.
물건 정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공이사 타경 일공팔사일육 번 안양 사계에서 진행하고요. 감정평가 금액은 칠억 천구백만 원, 최저 금액은 오억 칠천오백이십만 원, 이 차로 진행합니다. 입찰 보증금은 오천칠백오십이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입찰 일시는 이십오년 오월 이십칠일입니다. 매각물건 명세서 보겠습니다. 매각물건 명세서에 보시게 되면은 조사된 임차 내역 없음으로 확인이 되기 때문에 대항력 있는 선순위 임차인은 없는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등기부 보시게 되면은 에스비아이 저축은행에서 이십일 년 구월 이십칠일에 설정한 이 저당권에 의해서 진행하는 임의경매이고요. 담보권의 실행에 따라서 진행이 되는 물건이므로 낙찰자에게는 인수될 권리는 없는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오늘의 물건은 어떠셨나요? 저 개인적으로는 자차 십 분 거리에 군포 첨단 산업단지와 복합물류센터라는 일자리까지 품고 있는 단지라서 잠재적인 가치는 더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 물건이었습니다. 해당 물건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다음에는 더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